한국은 하루만 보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최소도 예요.
주?
네, 언어가 많으니까.
아. 안녕하세요, 파비앙입니다. 클래썸과 함께 세계 곳곳에 다양한 교육 활동을 하고 있는 클래서머를 만나보는 프로젝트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시아에서 오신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서 온 빅토리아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지금은 뭐 학생인지 또는 뭐 일하고 있는지 먼저 여쭤볼게요.
저는 원래 뮤지컬을 전공했는데 얼마 전에 졸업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맞아요.
그러면 학생이 아니네요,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활동하고 있어요.
네.
아, 뮤지컬?
주로 뮤지컬 했는데 지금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지금은 빅토리아 씨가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죠?
저는 5년 정도 됐습니다.
5년 됐어요?
네.
오, 생각보다 좀 오래됐네요.
<laughs> 맞아요.
그 한국에 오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저 예전에 뉴질랜드에서 유학했어요.
한국에 오기 전에?
네, 맞아요.
네.
근데 1년 다니다가 되게 재미가 없었어요.
네.
<laughs> 되게 제가 원하는 교육이 아니었어요.
아, 네. 네네.
한국의 그 뮤지컬 교육 되게 잘 네, 잘 되어 있다고 많이 들었거든요.
잘 돼 있다고. 네네.
또 검색하다 보니까 되게 진짜 잘 됐네요 이런 생각 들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아빠랑 상의하고 이렇게 오게 됐어요. 네.
아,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레이시아 교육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aughs> 빅토리아 씨가 온다고 해서 질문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laughs> 네.
자, 먼저 말레이시아 교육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물어보겠습니다.
과정이요? 과정은 한국이랑 비슷한 점도 많고요. 그래서 초등학교는 6년?
네. 초등학교 6년, 네.
근데 중학교랑 고등학교 때부터는 사립학교랑 국립학교 있어요.
음,
사립학교는 또 6년? 근데 국립학교는 5년이랑 6년 그 학과 과정 있어요.
네네.
그래서 5년 다니면 그 SPM이라는 수능 있는데 근데 그걸로 바로 대학교 갈 수 없어요.
네네. 네.
막 또 중간에 O level이라는 그 학과 과정 다녀야 1, 2년 다녀야 대학교 들어갈 수 있고요. 근데 6년 그 STPM이라는 수능 있고요.
네.
근데 그걸로 바로 대학교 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학교 진입 가능해요.
네.
아, 말레이시아 교육에 대한 장점 그리고 단점이 어떤가요?
네. 네. 장점이랑 단점이요?
좋았던 거.
아마 똑같이 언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왜냐면 말레이시아에서 저희 어렸을 때부터 아무리 다민족 나라여다 보니까 그래서 막 말레이시아어, 중국어랑 영어 다 필수 언어들입니다.
언어요. 네네. 아, 그럼 모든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3개 국어 하네요.
어, 근데 초등학교 때도 선택할 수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막 아까처럼 중국 학교랑 그 국립학교 있어요.
어떤 것 중에서요? 네. 아,
그래서 국립학교 들어가는 사람 영어랑 말레이시아어 필수고, 근데 저 같은 경우 저도 어쨌든 화교라서 중국 학교 들어가는 게 더 좋고요. 그래서 들어가면 중국어, 말레이시아어랑 영어 다 필수입니다.
그럼 이거는 장점으로 꼽고 반대로
네, 장점이면서도 단점이죠.
네. 아, 똑같은 장단점이네요.
네, 왜냐면 어쨌든 언어 너무 많이 배웠으니까 저희 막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주로 한국말만 쓰잖아요.
아, 네. 그쵸?
영국에서 영어만 영어의 액센트 그 말투만 있잖아요.
네.
근데 말레이시아는 <laughs> 다 섞어서 쓰니까 막 말레이시아만의 그 말투 있어요.
네네. 아, 그 말레이시아 대학 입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해요.
한국이랑 비슷하게 수능이 있어요.
네. 수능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국립학교 아까 말씀드린 대로 SPM이라는 수능이 있고요.
뭐라고 해요? SPM?
네, 그리고 STPM이라는 수능이 또 있어요.
STPM?
네, 또 있습니다. 한국은 하루만 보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최소도 2주예요.
아, 2주?
네, 언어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 과목도 많아져요.
아,
그래서 막 과목마다 다른 언어로 볼 수도 있어요.
음, 아. 다급한 낙타가 물어보셨는데요. 말레이시아는 다양한 민족이 함께 어우러져 살고 있는 나라로 알고 있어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다양성 교육을 중요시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말레이시아에서는 어떤 종류의 다양성 교육 그리고 세계 시민 교육을 행하고 있는지 빅토리아가 직접 경험했던 또는 기억에 남는 다양성에 대해서 배우게 된 계기나 에피소드가 있는지 궁금해요.
어렸을 때부터 막 그런 교육을 되게 많이 받아요. 막 우리는 막 다 민족이 다르지만 다 한 나라의 민족입니다.
함께. 네.
네, 이렇게 많이 배웠는데 어쨌든 살짝 조그만의 그런 그 인종차별도 있겠죠.
네.
저희 나라에서 막 70%의 말레이 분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부, 물론 정부도 다 거의 말레이 분들이겠죠. 그래서 막 저희 정부 주신 그런 장학금 아니면 국립대학교 이런 거 막 저희 다른 민족보다 어쨌든 자기 민족을 좀, 네, 이렇게, 네, 그래서 네, 국립학교에서 물론 다른 민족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마 주로 말레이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음, 네네. 아, 약간 좀 편애하는 그런 게 있겠네요. 네. 네.
네.
문화 차이도 뭐 이렇게 깜짝 놀랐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저희 예체능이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이거 많잖아요.
<laughs> 이거 술, 아.
네. 그쵸. 막 선후배 이런 서열도 되게 심하잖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뒷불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선배님들 다 가세요. 그러면 저는 안 가고 싶은데 눈치
네네. 아, 눈치. 어, 왠지 빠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진짜 혼날 것 같아요.
아, 그 말레이시아에서도 혹시 이런 서열 문화가 뭐 선후배?
네.
뭐 그런 말도 있는지.
일단 선후배 이런 말 없어요.
아, 없어요.
그리고 외국처럼 저희 다 친구잖아요.
네네.
막 나이 순위도 없고 그래요.
그쵸, 그쵸. 네. 아, 그러면 뭐, 야, 너 몇 살이냐?
네.
뭐 이런 거 없겠네요.
아, 이런 거, 네, 절대 없어요.
아, 없구나요. 그 말레이시아에서도 혹시 그 이과 또는 문과 선택하는 뭐 그런 기준이 있나요?
기준이라기보다 아무리 막 한국이랑 비슷한 점도 있겠죠? 막 이과 과목들을 잘 못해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문과 가고 이런 경우도 많죠.
네. 네. 문과로 가고. 네.
근데 저희 학교는 저 학년? 어쨌든 다른 학년 모르겠지만 저희 학년은 막 그냥 자기 선택 네, 이에요.
선택, 네.
성적 물론 안 좋아도 좀 문제지만 그래도 관심만 있으면 그러면 가도 돼요.
네. 네. 타일러 씨는 혹시 아시나요?
네, 알아요, 알아요.
비정상회담에 미국 대표로 나오셨던 타일러 씨의 출연한 영상을 봤는데 말레이시아와 그 한국에 대한 유학생 유치에 대해서 그 논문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네.
대단하신 분인데 말레이시아와 한국이 이렇게 비슷한 유학생 유치 정책을 펼쳐졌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략이 정반대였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은 top-down으로 그리고 말레이시아는 bottom-up. 혹시 그 내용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는지?
한국에서 어쨌든 정부는 하나 그 위에서 이렇게 내려 막, 네, 하나고 말레이시아는 중앙 정부랑 그 주에 다 이렇게 네, 있습니다.
그쵸. 정권이 하나고 중앙 정부가 있고 다 정부 작은 정부들이 있어요.
그래서 동등하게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방제 국가니까. 그러면 다 정책이 다르겠네요.
다른 것도 많죠. 근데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그 정부 형태, 형식 때문에 그래서 분교가 많이 생겨요.
네. 음,
그래서 그 유학생분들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호주에 있는 대학교인데 근데 호주에서 예를 들면 3만 달러 필요하는데 근데 말레이시아에서 똑같은 학교, 똑같은 졸업장 하지만 3배 더 낮아요.
3만 달러. 네네네네. 네. 네.
값은.
활기찬다기 물어보셨는데요. 말레이시아는 한국과 달리 연방제 국가라고 알고 있어요. 그만큼 지역마다의 정책 방향이나 교육에 대한 문화도 다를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빠는 동말레이시아에서 오셨고 어머니는 서말레이시아에서.
네. 서말레이시아.
네.
네.
저희 아빠는 영어를 더 많이 써요. 중국어 아예 하실 줄 모르고 엄마 살고 계시는 데는 호키엔 대만어라는 라고도 불러요. 그거를 많이 쓰고 중국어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하셨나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도 서로의 그 사투리도 다 배워요.
네네네.
엄마도 아빠의 사투리 배웠고 아빠도 그 대만어 배우게 되고 그래서 저희가 다 알게 되는 거죠.
빅토리아가 생각하시는 좋은 선생님이란?
학생을 제대로 파악하고 그리고 학생의 취향을 알고 계시면 그 눈높이 이렇게 맞춰 주시는 선생님 되게 좋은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선생님이라고. 말레이시아에서는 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코로나 시대에.
네. 한국이랑 비슷하게 원격 강의 네, 하고 있어요.
원격 수업. 네. 아, 네.
네. 저는 동생 3명 있거든요.
네.
막내 동생은 수능 원래 작년에 했어야 됐는데 취소됐더라고요.
네네. 아예 취소?
네, 올해로 이렇게 미뤄져 있어요.
헉,
어쩔 수 없이 취소되고 그래서 얼마 전에 봤다고 했대요.
그렇구나. 하늘.
네.
자, 마지막으로 빅토리아 씨가 생각하는 교육이란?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지 않고 무엇을 진짜 배워가는 그런 교육을 좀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네. 처음에 놀랐어요. 역시 한국말이 끝까지 들어야. <laughs> 처음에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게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할 줄 알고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겠네요.
아니에요. <laughs> 그쵸, 그쵸.
자, 이렇게 오늘 빅토리아 씨랑 말레이시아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다음에도 어떤 클래스머를 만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나라가 있다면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링크로 접속하시면 이렇게 직접 게스트에게 질문을 할 수가 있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보겠습니다. 자, 궁금할 땐 클래썸! 바이바이!